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빌립보서 이 장 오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육 절에 하나님의 본체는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분이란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신성을 가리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바울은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같으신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낮추셔서 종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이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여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고 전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배워 날마다 말씀으로 구원의 분별을 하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오 절의 내용입니다. 겸손히 다른 사람을 돌아보라는 바울의 권면은 자신을 비우고 낮추기 싫어하는 인간의 자존적 교만 때문에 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분을 따르는 공동체에서 본이 되는 지체를 만나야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고 내 감정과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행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아 내 마음대로 한 부분이 있단, 한 부분이 있는지 날마다 말씀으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못하게 하는 나의 교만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육에서 팔 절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알아갑니다. 여기에는 한 개인의 삶을 개혁할 만큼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는 예수께서 그 영광과 신분을 버리신 것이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임을 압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사람을 흉내내신 정도가 아니라 종의 형체를 가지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에 매이실 수 없는 분이 바로 나를 구원하고자 나와 같이 아픔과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처럼 상대방의 눈높이를 낮아지는 적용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구에서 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자 자기 영광을 버리는 자를 지극히 높이십니다. 하나님이 단 한 번의 창조로 온 우주를 지으신 것처럼 예수님도 단번의 죽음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주님은 죄가 없으시기에 사망이 그를 붙잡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가장 많은 것을 버린 주님을 그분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모든 이의 주라 불리게 하셨습니다. 죄로 타락한 이 세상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포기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교만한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라도 예수의 십자가 길을 따라가는 공동체의 수많은 증인처럼 상대방의 눈높이로 낮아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여 구원을 위해 하나라도 더 포기하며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지하실에서 깨달은 은혜란 제목으로 김석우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부모님의 이혼과 재혼을 겪으며 자란 저는 저의 가정사가 무척 수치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덮을 방법은 판검사가 되어 좋은 집안의 여자와 결혼하여 신분을 바꾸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뒤 열심히 공부하여 명문고와 명문 법대를 차례로 합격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스스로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반대로 세상 성공을 쫓아 높아지려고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제 인생은 계속 내리막길로 향했습니다. 고시 실패, 승진 탈락, 부정맥으로 인한 퇴사 위기, 아내와의 불화, 그리고 저의 외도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큰딸의 에이디에이치디와 분노 조절 장애 등 계속되는 광풍 같은 사건으로 저희 가정은 파탄 직전이었습니다. 마치 제 인생이 바닥 밑 지하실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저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제발 살려주세요 라며 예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며 지금까지 꼭꼭 숨겨온 수치스러운 가정사와 외도의 죄를 공동체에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낮은 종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무시하고 죽이기까지 한 죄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품으로 내 죄를 덮고 나의 의를 드러내려고 한 위선적인 바리새인임이 깨달아져 회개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세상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엄청난 영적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지금은 소그룹 리더와 청소년부 교사로 칠 년째 기쁘게 공동체를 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게 붙여주신 지체들과 아이들에게 죄와 수치를 고백하고 저를 살려주신 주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저의 간증을 듣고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분의 적용하기는 청소년부 아이들이 연락에 답을 안 해도 낙담하거나 화내지 않고 교회에 나오도록 권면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청소나 주차 봉사 요청이 있을 때 핑계대지 않고 기쁘게 섬기겠습니다. 입니다.